저녁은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남편 코로나 해제되면서 시켜 먹은 치킨인데 계속해서 냉장고에 있어서 처리를 해야 했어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남은 치킨 요리로 이걸 많이 추천해 주시길래 만들어 봤어요. 만드는 동안 냄새 때문에 아이가 달라고 했고 맛있게 먹죠. 근데 밥 그릇에 담아줬더니 비주얼 때문에 안 먹으려고 하길래 한 입만 먹어보라고 했더니 반응 보이시죠?
어때요?
남편도 잘 먹어줘서 이제 치킨 남으면 무조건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
그렇게 맛있어요? <laughs> Do you like 호박? Do you like 생선?
남편이 쉬는 날이라 제 퇴근 시간 맞춰서 저녁을 준비해줬어요.
Do you like 어묵?
제가 미리 끓여둔 어묵국에 고등어 반마리 구우면 끝입니다.
안 좋아하는 게 뭐예요?
남편이 생선을 참 잘 구워요.
시금치야?
고등어 한 마리 다 못 먹는 집이라 항상 반마리씩 냉동 포장되어 있는 걸 구매합니다.
Do you like 시금치? 왜 시금치 안 좋아해? 맛있는데.
마켓컬리에서 공짜로 사뒀다가 거의 한 달 만에 꺼내 먹은 것 같네요.
우유 거도 되는데?
남편과 아이 과자 사준다는 걸로 꼬셔서 마트 다녀왔어요. 역시나 콩고물에만 빠져있는 아드님입니다.
나온대? 아이, 내가 10월 달에 해지했어야 되는데
저녁은 오리고기입니다. 이건 어디서 샀더라?
뭘 안 적어.
배민 비마트에서 2만원 이상 구매 시 10,000원 할인 쿠폰을 줘서 구매했어요. 오리고기만 구매하면 2만원이 안 돼서 쌈무도 사고 계란도 사고 이것저것 샀었어요. 이제 가끔 가다가 배민 비마트에서 이렇게 쿠폰을 주거든요. 그럼 바로 시키지 마시고 페이북 어플을 거쳐서 하세요. 저는 급하게 하느라 까먹어가지고 18,000원 못 받았거든요. 이게 너무 간단한 거라 영상으로 찍기도 뭐하고, 이게 이벤트 참여할 때는 항상 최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서 참여해야 돼요.
받자마자 학원쌤이 전화 온 거야.
학원 선생님이?
월차라서 런치 먹으러 왔어요.
나 성적 입력을 안 했대.
어? 뭐 안 했다고?
학원 사이트에 성적 입력을 안 했대.
남편은 15분 만에 먹고 출근했고
네가?
근데 저 그때 전화하면서 쌤이 해주신 거 아니냐니까 아니지, 네가 해야지 이러신 거야.
동생들이랑 수다 떨면서 2시간 반 동안 먹었어요. 와, 이게 얼마만에 자유냐.
쌤이 너 5일 등급이야?
피자 뷔페 만세!
이러니까 아니요, 저 한 개에 2등급인데 그러는 거야.
점심 사준 둘째 동생 만세 만세 만만세!
왜요? 이러니까 5일 등급이면 학원에 장학금 나온다고.
저녁은 남편이 오후 출근한 관계로 아이와
300만 원.
이때 받은 사람이 있대?
함께 친정집에서 먹었어요.
모르겠어. 야, 나 한 문제만 더 맞으면 5일 등급이었는데.
저 뷔페 가서 10접시 넘게 먹어서 양심상 저녁은 안
아, 진짜?
하지 말지. 그 얘기를 해주지 말지.
먹었습니다.
냉파를 하는 날입니다. 냉동실에 잠자고 있던 돈가스랑 남편 쉬는 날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김치찌개를 다 처리했습니다.
어때요? 짤짤 소리.
밑반찬 만들어둔 지 너무 오래돼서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먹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요, 많이 드세요. 네. 돈까스 몇 개 남았어?
생각해보니까 냉장고에 콩나물이 또 있네요.
하나 남았어?
그것도 <laughs> 반찬 만들어야겠어요.
어?
남편이 쉬는 날이라 차 가지고 출근했는데 와, 눈이 엄청 많이 와서 거북이처럼 기어서 출근했어요. 아이 책 반납하러 도서관 들러서 책 반납하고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고 집에 와서 오후 간식을 먹었어요. 냉장고에 잠자고 있던 감자 갈아서 감자전도 만들고 가득 차 있는 과일 그리고 남아있던 리조또도 클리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은호 면 좀 잘라줘.
그리고 저녁은 외식을 했어요.
너무 길어.
이번 달 처음 외식인 것 같아요. TV 보다가 갑자기 쌀국수가 먹고 싶어서 검색해서 다녀왔어요.
어?
저랑 남편 픽은 에머이인데 인천에 에머이가 이제 송도에밖에 없더라고요.
그런 것 같은데.
아쉬운 마음으로 집에서 더 가까운 포메인으로 다녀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팟타이도 먹고 다 먹어요.
일요일도 점심은 냉파하고 저녁은 친척집 저녁 식사 초대받았어요.
맛있게 드세요.
제가 영상을 안 찍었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일주일 식비는 87,240원입니다.
그것도 면이야. 그것도 먹어도 돼.
외식 안 했으면 4만원대, 과자 안 샀으면 만원대이지만 이 정도도 잘 아꼈다 생각하며 만족합니다. 너무 과한 식비 절약은 가족 구성원의 쿠데타를 불러옵니다. 오늘도 저랑 함께 집밥 먹는다고 약속하실 거죠?
나 그것도 먹는 거거든.
집밥은 나의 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